사랑하는 최고짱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설날도 이제 바로 앞으로 다가와서 오늘은 나박김치를 시원하고 맛있게 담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들어갈 재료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세한 레시피는 어, 하단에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어, 준비하면서도 이제 영상에 적어 놓을 거니까요. 이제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무하고 배추가 있는데 무는 먼저 절여야 되기 때문에 무 먼저 썰어서 절이고 나머지는 이제 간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무가 팔백 그램이거든요. 그래서 무는 나박나박 썰어야 되니까 무에다가 우선 소금을 조금만 뿌려 놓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는 동안에 약, 이거 양념 하는 동안에 이제 이렇게 해 놓겠습니다. 무만. 배추 이거 한 통 넣을 거예요. 그래서 배추는 깨끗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요. 양파는 이제 갈아서들 넣으시는데 저는 양파도 이렇게 이렇게 쓸어서 나박나박 쓸어 놓을 거예요. 배 큰 거 하나, 씨를 좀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이 씻은 오이는 그냥 오이 하나 다 넣을 거예요. 당근은 반만 할 거예요. 넣고 배추를 넣어줍니다. 씻은 배를 넣어주고 파, 사과, 배를 넣어줍니다. 양파, 또 당근을 넣어줍니다. 우선 요거 요 정도 뿌려줄 거거든요. 간은 이제, 이제 각자 맞춰서 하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물을, 소금을 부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나박김치는 항상 이렇게 자박자박 이렇게 물이 당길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의 기호에 맞게 이제 물을 많은 거 먹고 싶어 물을 약간 더 부어도 되고, 어, 여기서 다이소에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근데 여기다가 저는 이제 마늘을 집어넣을 거예요. 마늘 이게 큰 스푼으로 삼, 세 큰술이에요. 그리고 생강을 집어넣을 겁니다. 생강은 한 스푼입니다. 그래서 생강하고 마늘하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넣어줄 거고, 저는 고운 고춧가루를 이거, 이걸 쓸 거거든요. 고운 고춧가루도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간만 맞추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그 이렇게 해준 다음에 간이, 간을 봐야 되겠죠? 이렇게 명절 때는 치자 들어가는 거를 안 넣어서 그 멸치액, 뭐 까나리액 이런 거를 안 넣어요. 안 넣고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담는데 소금으로 간을 할 겁니다. 여기도 지금 무 같은 거를 예, 소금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반 컵 정도 넣어 볼게요. 이렇게 물이 이제 우러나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물이 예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루 있, 있다가 건져내셔도 되고 그냥 놔두셔도 되고, 이제 이게 이따 저녁이나 이렇게 되면은 우러나와 갖고 굉장히 예쁘게 돼요. 색깔이 벌써 지금 색깔이 이렇게 되네요. 어, 맛있다, 맛있어. 깔끔하다. 저는 여기다 매실액만 놓-, 놓고 이제 항상 그 제가 그 배추나 무나 이런 거에 봐서 물은 자박자박하게 분 다음에 음, 그냥 갈아 놓지 않았어요. 그 마늘하고 생강만 이렇게 팩에다 놓고 그 다 갈아 놓지 그냥 쓸어 놓거든요. 이거는 먹는 아삭한 식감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 배 안 갈아 넣습니다. 그냥 이렇게 썰어 넣습니다. 자, 물김치 완성입니다. 밥 없이도 그냥 음, 아무튼 그 제가 한 레시피대로 하시면 그렇게 실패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거기서 여러분이 좀 싱거 짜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소금을 약간 더 치시면 되고, 난 단 걸 좋아해 그러면 설탕이나 매실액을 더 넣으시면 됩니다. 귀경길 안전운전 하시고 새해에는 여러분의 해가 되시길 바라겠고, 최고짱님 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어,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복덩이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유, 진짜. 진짜 맛있어.